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소개하는 중고차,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저희 채널에서 문의량이 많았던 인기 차종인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 기준 삼천오백만 원이 넘는 차량이었지만 어느덧 칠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오늘 구백만 원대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성능 기록 부상 외판에 교환 이력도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르노 삼성의 큐엠 식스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입고하기 전에 엔진오일과 미션오일 모두 교환해 놓은 차량이고요. 타이어까지 경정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당분간 소모성 부품 걱정 안 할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알이 시그니처 등급이 상위 트림 등급 옵션이기 때문에 실내에는 S링크 물론 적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까지 슈퍼비전 엘이디 라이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 통풍 시트와 전자 파킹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에는 인디오도 적용된 브라운 시트로 고급스러운 디자인 감성까지 연출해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의 큐엠 식스 이 점 영 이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판금 이력 한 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구백팔십만 원. 구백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전면부 쪽 이어서 보시면요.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 깔끔한 블랙 바디 컬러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바로 이어서 앞쪽 유리 쪽 모습 보여드리면 양쪽에 돌틈 현상으로 인한 크랙 현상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본네트와 범퍼 쪽 이어서 보시게 되면 도장면 단차나 굴곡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보여드리면요. 먼저 앞 타이어 잔여량 확인시켜드리면 잔여량 현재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굉장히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이어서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그리고 뒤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전혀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트레드 확인시켜드리면요. 잔여량 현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앞뒤 타이어 굉장히 모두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어서 후면부 쪽도 살펴드리면요. 후면부 쪽 틴팅 컨디션 역시 좌우측 크랙 현상이나 울어있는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리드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오늘 차량도 트렁크 개방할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내장재 컨디션 역시 정말 깔끔한 내장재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보여드리면요. 뒤 휀다부터 그리고 도어, 그리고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 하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큐엠식스 차량 외관 컨디션 모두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과 실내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들어온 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깔끔한 브라운 시트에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이렇게 보스 오디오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상단부 쪽 모습도 비춰드리면 하이패스 적용된 이씨엠 룸미러까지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부분 보시게 되면 삼성 시그니처 옵션인 S링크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치하시게 되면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옆에 버튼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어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 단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에코 모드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하단부 쪽 비춰드리면 전자 파킹 버튼과 speed limiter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컨디션 가죽 부분 손상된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핸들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로고 우측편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트립 컨트롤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고, 바로 뒤편으로 이어서 보시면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위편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계기판 모습도 이어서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육만 오천육백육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좌우측 경고등도 하나 떠있지 않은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큐엠식스 차량 일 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이제 이 열로 이동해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이 차량도 일단 무릎 공간, 머리 공간 굉장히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armrest 쪽 이어서 비춰드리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도 한번 더 비춰드리면요, 깔끔한 브라운 시트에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까지 깔아두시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큐엠식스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큐엠식스 차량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 사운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번 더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르노삼성의 QM6 이 점 영 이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판금 이력 한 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할인 특가를 더해 가져온 금액 구백팔십만 원. 구백팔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고요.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엄선해서 영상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시간에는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